안녕하세요, 요롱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앞전에는 리시브를 어떤 기술을 사용해가지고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했었는데, 오늘은 리시브 포핸드 횡서브나 백핸드 횡서비스를 리시브하는 기본적인 개념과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서비스 종류가 상회전도 있고 커트 서브도 있고 훅 서브도 있고 다 너무 다양한 서브가 있지만, 오늘은 포핸드 횡서브와 백핸드 횡서브에 대한 내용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포핸드 횡서비스가 왔을 때 공이 돌아가는 방향이랑 막을 수 있는 그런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공을 치지 않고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공을 보시면 여기서 맞고 공이 이렇게 돌아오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포핸드 횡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공의 측면을 쳐서 내 몸 앞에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서 공이 왼쪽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회전을 막으려면은 당연히 각도가 지금 이 공을 막는 각도, 오른쪽을 맞춘다라는 개념을 갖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돌고 있는 공을 이렇게 막아버리면 바로 저쪽으로 나가버리거든요. 제가 한번 받아볼게요. 지금처럼 제가 이제 공의 왼쪽을 맞춘 경우에요. 공이 내 왼쪽으로 돌아가는데 제가 공의 왼쪽 부분을 맞춰볼게요. 보시다시피 제가 공의 왼쪽을 맞춰버리면 상대방 백 쪽으로 그냥 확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대가 포핸드 횡 서비스를 넣을 때는 기본적인 각도가 많은 코치님들도 말씀하시지만 상대방의 오른쪽 직선 코스를 바라보면서 각을 잡아주셔야 돼요. 제가 이번에는 공의 오른쪽을 한번 맞춰볼게요. 라켓 각도를 포핸드를 바라봐주면서 그대로 그냥 공의 오른쪽만 맞춰줘도 어느 정도의 포핸드 횡서브를 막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상대방이 포핸드 횡서비스를 준비한다 그러면은 상대방의 포핸드 코스, 나한테는 직선 코스를 바라봐주는 각도로 우선 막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횡 서비스가 포핸드 코스로 만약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각도는 똑같아야 돼요. 각도는 상대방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막아주셔야 돼요. 포핸드 쪽으로 와도 내가 이거를 이 백 쪽을 바라봐 버리면은 무조건 바깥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손목을 알아서 약간 꺾어가지고 공의 오른쪽 맞춰서 상대방의 오른쪽을 바라봐 주듯이 이 각만 맞춰주셔도 이 기본적인 포핸드 횡 서비스가 막는 각도예요. 여기가 공의 오른쪽 막는 각도, 여기도 공의 오른쪽 막는 각도로 이렇게 오른쪽 막는 각도, 오른쪽 막는 각도. 그러니까 상대방 포핸드 횡 서비스는 공의 오른쪽을 맞추는 각도를 조금 잘 잡아주시면은 회전 막기가 좀 수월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반대로 백핸드 횡 서비스가 왔을 때 리시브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반대로 포핸드 횡 서비스랑 백핸드 횡 서비스의 그 공의 회전은 반대거든요. 그래서 내 몸 앞에 기준으로 봤을 때 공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회전은 반대로 아까 전에는 저희가 포핸드 코스를 바라보면서 공의 오른쪽을 맞췄지만 제가 이 백 서비스가 왔을 때 오른쪽을 한번 맞춰볼게요. 제가 오른쪽을 맞춰버리면 지금처럼 상대방 포핸드 바깥으로 무조건 날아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반대로 공의 왼쪽을 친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리시브 해보겠습니다. 왼손 들고 각도를 공의 왼쪽, 왼쪽, 이런 식으로 왼쪽, 왼쪽. 포핸드 코스로 와도 마찬가지세요. 여기도. 근데 여기가 조금 어려운 게 공의 왼쪽을 맞추는 각도가 살짝 이렇게 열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실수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서 그냥 나가버리면은 밖으로 나가거나 오른쪽으로밖에 공을 칠 수가 없어요. 자, 왼쪽을 막는 각도로 유지, 각도 막아놓고 유지. 우선은 뭔가 기술을 막 처음부터 하지 마시고 막아보세요. 먼저 공을 정확하게 내가 보내고자 하는 코스로 이 막는 연습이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공을 정확하게 막을 수 있게 되면은 그때부터 드라이브도 해보시고 좀 스트로크도 쳐보시고 좀 다양한 기술을. 그러니까 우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공의 각도를 정확하게 막아주는 거 먼저 이해를 하시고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저 앞에서 포핸드 횡서브, 백핸드 횡서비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회전만 딱 횡회전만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지금 각도로 이렇게 정확하게 막으면 정말 쉽게 리시브가 가능한데, 보통 리시브가 어려운 이유는 그 회전만 오지를 않아요. 커트랑 같이 섞여서 온다든지 아니면 상회전이 들어온다든지 내가 생각하지 못한 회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렵고, 상대방마다의 커트 스핀이나 횡서브의 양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리시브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회원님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반회전 반커트, 먼저 포핸드 반회전 반커트 서브 리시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서 포핸드 횡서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 똑같은 횡서브에서 커트가 조금 같이 들어왔을 때 저희가 반회전 반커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포핸드 횡 서비스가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그 막았던 각도를 잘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어때요? 지금 보면은 아까 전에는 분명히 횡회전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쇼트를 해도 넘어갔지만, 지금은 백스핀을 같이 넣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쇼트를 하면 네트에 걸려버려요. 근데 이번에 커트로 리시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각도는 똑같이 오른쪽을 향하게 막고 커트로, 커트로, 커트로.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방의 서비스가 커트 양이 어느 정도 들어온 거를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횡도 횡이지만 커트 양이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를 아까 막았던 것처럼 각도만 생각을 해가지고 똑같이 밀어버리면 네트에 걸리니까 상대방 라켓 각도를 우선 보시고 약간 눕혀서 막게 되면 커트가 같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우선은 커트로 각도 유지해서 막는 연습을 좀 먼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핸드 반회전 반커트 서브 똑같아요. 여기도 횡회전도 들어가지만 커트가 함께 들어왔을 때 내가 쇼트를 똑같이 밀면 또 네트에 걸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공의 왼쪽을 눌러주는 느낌으로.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요, 이 사람 서브가 커트 스핀이 많은지 횡회전이 많은지 구분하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 사람들의 서브를 많이 받아보고, 공이 만약에 한번 바깥으로 나갔으면 저 사람은 횡회전이 좀 많다라고 인지를 하시고 조금 더 눌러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많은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리는 가르쳐드리기가 너무 쉽지만 실전에서 딱 정해진 대로 서브가 안 오기 때문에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 자, 이번에는 커트로 받았었는데 이제 앞전에 저희가 쇼트로 리시브를 했는데 이번 커트 스핀이 조금 섞여 있는 공도 제가 한번 쇼트로 리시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냥 아까처럼 막아버리면, 그냥 회전을 막은 상태로 막아버리면 네트에 걸리니까 내가 저 사람 커트 스핀이 좀 있으니까 좀 위로 쳐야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각도는 유지하고 스윙을 약간 올려줘야지, 위로 약간 올려줘야지, 약간 올려줘야지. 이때 중요한 거는요, 각도를 한번 잘 보세요. 회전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 횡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커트에만 집중을 하시면 안 되고, 이거를 잘 막고 시작을 했다가 공이 맞을 때는 막는 거를 유지를 못하고 이렇게 휙 날려보내시면 실수가 진짜 많이 생기니까 횡이 그래도 돌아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유지를 하면서 올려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막아놓고 올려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세요. 이 화 쪽으로 오더라도 반회전 반커트의 경우에는 약간 공의 오른쪽만 긁어주는 느낌으로 리시브가 가면은 공의 오른쪽을 살짝, 공의 오른쪽을 각도는 유지를 하고 항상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되게 쉽게 생각을 하시고, 커트가 좀 먹으면 내가 쇼트를 위로 이렇게 쳐올려서 보낼 수가 있고 커트로 막을 수가 있고 나중에는 백 드라이브도 할 수가 있는데, 우선 회전에 대한 막는 그 감각 그리고 원리를 이해를 하시고 커트로도 막아보고 쇼트로도 리시브를 해보시고 연습이 된 다음에 나중에 드라이브로 리시브하는 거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라켓의 각도를 상대방의 라켓와 각도랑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제일 어떻게 보면 쉬워요. 보면은 이제 상대방이 라켓을 요렇게 지금 세워서 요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이 각도를 백으로 맞춘다고 하면은 지금 요 각도가 되거든요. 한번 넣어볼게요. 요 각도로 한번 받아볼게요. 가만히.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보세요. 라켓들을 이제 조금 눕혀가지고 이제 커트의 스핀을 좀 많이 주는 각도잖아요. 지금. 그럼 저도 요 각에서 약간 눕혀서 한번 막아볼게요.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상대방의 이 라켓 각도를 조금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세우면은 같이 이렇게 세울 거고, 눕히면은 같이 약간 눕혀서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대방의 요 각도를 내가 그대로 따라 맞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각도가 라켓에 보면은 이렇게 같은 느낌으로 되게끔, 상대방이 눕혀서 놓으면 커트가 많으니까 나도 약간 눕히는 거고, 세우면은 회전이 더 많으니까 나도 세우는, 요렇게 리시브하면 포핸드 횡서브 커트 스핀, 커트로 막는 거는 좀 편하게 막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연습을 상대방 라켓 각도 보면서 이렇게 우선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의 라켓을 딱 보고 상대방이 눕혀서 넣으면 나도 라켓 눕혀서 리시브 들어가고, 상대방의 사이드 스핀 포핸드 횡 서비스 넣으면 라켓 각도 돌려서 포핸드 바라보면서 맞고, 백 서비스 넣으면 또 상대방 백쪽 보면서 맞고, 이것만 조금 생각하셔도 기본적으로 막 바깥으로 팡팡 날아가는 경우는 조금 없는데, 진짜 어려운 거는 상대방이 어떤 서비스를 넣었는지를 파악하기가 순간적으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는 있지만 이거 얘기 듣고서 나가서 리시브 바로 이렇게 적용을 잘 시키기가 어려울 거예요. 사람마다 그 스윙이 많이 다르거든요. 누구는 커트 서브 넣는 것처럼 회전을 넣고, 또 회전 서브 넣는 것처럼 커트 서브를 넣고, 이렇게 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좀 리시브는 많은 사람들의 서브를 다양하게 받아보는 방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공을 막는 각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앞에 이제 영상에 포핸드 횡서브, 백핸드 드라이브로 받는 거, 포핸드 드라이브로 받는 거, 이런 것들은 앞에 영상 조금 찾아가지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었죠?
요롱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 중 한 분이 초보자분이신 것 같은데 포핸드 횡서브와 백핸드 횡서브의 기본적으로 받는 각도 개념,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좀 약간 그 댓글을 보는 순간 아차 싶었어요. 저희가 너무 초보자 회원님들 입장을 생각을 못하고 막 백핸드 드라이브로 받는 방법 막 그런 식으로 되게 좀 기술적인 부분에만 좀 치중을 했던 것 같은데 기본적인 원리 이런 설명을 좀 물어보셔가지고 많이 좀 죄송했어요. 그 전에 빠르게 좀 업로드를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제 초보자 회원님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횡, 이제 옆으로 도는 회전에 대해서 원리를 되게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레슨을 하면서도 반복적으로 이제 리시브 연습을 이제 연습을 시켜드리는데도 맨날 이제 받으시면서도 이제 몇 달에 걸쳐서 연습하지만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이 리시브 같은 부분은 진짜 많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원리나 이런 거 방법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떤 코치든 다 비슷하게 다 쉽게 그냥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은 왜 리시브가 어렵냐면요. 상대방마다 서브 모션이 너무 다르고 회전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파악하는 게 어려운 거지, 그 기본적인 회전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서비스를 받아보는 거 말고는 솔직히 답이 없습니다.
네, 계속 많이 받아봐야 돼요. 선수들도 리시브는 다 어려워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상대방이랑 게임을 많이 안 해보면은 네, 좀 파악하기가 어려우니까는.
네, 여러 사람의 다양한 서비스를 꾸준히 반복적으로 받아보면서 연습을 해서 그 회전에 대한 이해와 감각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